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삼 화. 자, 일단 서리가 죽은 곳에 온 제 남매고요. 여기 지금 장비동물이 엄청 많은 곳이라고 해서 사실 지켜보고 찾아오긴 했지만 찾아왔습니다.
귀여워. 예쁘다.
장비동물 많이 많이 캐갈게요. 새로 집을 짓는데 갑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지금 여기 월드에 들어온 이유는 마을을 찾기 위해서인데요. 서리와 함께 마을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싱! 많거든요. 일단 좀 고기를 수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케이. 고기랑 가죽 얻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말들은 어, 어, 되지 않고 고기 주는 동물만 잡을게요. 살생유택 이렇게 몇 마리만 잡을게요. 그만. 자, 그럼 여기 바다를 건널까?
왜 자꾸 다 흘리고 가.
바다를 건너.
바다에 건너.
넌 로봇 만들어라.
아이 진짜 경력할 수 있잖아.
나 혼자 탈 건데.
아 그럼 나는 제작자 없어. 나 제작자 없어.
만들어. 아이씨.
네.
자, 그러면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오빠의 얼굴이 그대로 보인다.
어?
자기 어때? 사마리다.
자리가 바뀐 것 같... 후, 여행할 때 있는 망토. 크는 멋있어. 육지로 가.
어떤
보이는
오빠야. 여기가 있었던 것 같아.
일단 빨리 가. 유후.
첫 번째로.
죠? 도보.
근데 나 이런
아, 새로 나온
야,
끼가 있어.
아, 나오지
일로와.
마.
또. 야. 힝.
응. 가지고 여기 오자.
아니야, 늑대는 다른 거 많이 있을 거야. 애들이 먹튀했어.
자, 근데 이런 건물, 어, 불편 없어. 못 참아. 불편해. 잠깐, 이, 아이, 이렇게. 아,
대나무가 대나무
컷. 자연적인
대나무 챙기고
나무 챙기를 땅에 을 뿅.
동굴이죠.
어잉, 아직 이상하다.
나 지금 향해 가.
나뭇잎
어디?
모양 나무지 나뭇잎
우와.
찾는 거지. 뿅.
어, 없어.
그, 임시
없어. 억지로 지금.
이거 빨리 했어. 안 돼.
아! 어, 나 죽어, 나 죽어!
서리 순환지대. 아이고, 지금 일어난 거 보니까 찜이다. 갈게요.
영영 봉. 자, 일단 로맨, 로맨틱한 두 양. 전 참나무 지분에 지금 다른 말도 나쁘 나와 있냐면 지금 편집 화면을 통해서 아시겠지만 하이라이트를 못 찍었어요. 마을을 극적으로 발견하는 그 하이라이트 장면을. 아이고 대성통곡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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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유튜브 각을 놓쳐버리면 나는 어떻게 먹고 살라는 거야. 아무튼 대충 영상 편집은 그만두고 일단 지금 여기 마을 크기가 생각보다 큰 마을은 아니거든요. 좀 작은 마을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좀 작죠? 이렇게 한 집이 많진 않아도 그래도 여기 교회도 있고 양쪽이 있고, 아이코, 저기 도서관도 이, 있긴 하거든요. 있어 보이거든요. 어, 도서관은 없네. 도서관은 없지만 그래도 꽤 큰 집들이 여러 개 있고 철골렘도 있으면 꽤 중간 크기 정도 마을인 거군요. 자, 그러면은 다음 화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못 찍어, 못 찍어서 죄송하고요. 하지만 저 다음 영상은 훨씬 나을 거라고 합니다. 지금 사주의 의미로 스테이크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